자, 산반사랑입니다. 오늘은 중투 두 품종 가져왔습니다. 서로 다른 품종이고요. 왼쪽에 있는 건 두 촉짜리고 오른쪽에는 한 촉입니다. 자, 먼저 왼쪽에 있는 어, 극황 중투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완전 극황입니다. 품종 아주 우수합니다. 자, 이 품종은 단점이 잎에 약간 점 같은 게 조금 찍혀 있습니다. 그게 단점입니다. 그거 아니면 이 난초는 아주 최고의 상품입니다. 품종입니다. 자, 여기 자마가 통통하게 붙어 있습니다. 뿌리도 아주 좋고요. 어, 배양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길이 십오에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. 굉장히 진하고 좋습니다. 이, 이 품종은 어, 종자목으로 쓰셔도 아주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 품종 가격은요, 이 흠집이 없으면 진짜 고가의 난초입니다. 근데 이 흠집 때문에 어, 가격을 좀 낮췄습니다. 자, 가격 두 촉은 사십만 원, 사십만 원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뿌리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 품종, 두 번째 품종은 다른 품종입니다. 자, 한 촉이고요. 역시 이 품종도 약간 흠집이 있다는 게 흠입니다. 자, 보이시죠? 그 외에는 이, 이 품종도 굉장히 좋습니다. 길이 십팔에 영 점 팔이고요. 뿌리 아주 좋습니다. 자, 자마가 자, 여기 형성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? 예, 금방 이제 이 자마는 부풀어 올 겁니다. 굉장히 이 품종도 좋은 품종입니다. 자, 이 품종은 이십만 원, 이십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산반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